네, 안녕하세요. 침착맨.
주호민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이제 문체부와 함께하는 콕 월드컵을 진행할 텐데요. 저희가 먼저가 아니에요.
저희가 두 번째인가요?
아니, 우리는 월드컵 하면 우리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안 불러주셨더라고요. 어, 이 아저씨야, 이 아저씨!
아니야! 아니야!
이 아저씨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안 그런데?
와주셔서 너무
혼나야 돼.
아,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오늘 문체부에서 준비한 선택지 어떠실 것 같으세요?
뭐 아무래도 저번에 그 남이춘 윤태진 님이 하신 거 봤는데 집안에 있을 때 좀 하는 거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우리는 좀 길게 하잖아요. 영양가 없이 좀. 그래서 이걸 좀 다 편집이 가능할지. 근데 이렇게 말했는데 길게는커녕 짧게도 분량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만화도 그려야 돼.
어, 많아도 그래야 돼. 막 형 뭐 댄스라던가.
결국은. 보통 그렇게 돼.
우리나라 국민들이 평균 일 년에 육 점 구 회 국내 여행을 간다고 해요.
네? 육 점 구 회요. 네네.
어.
두 분 국내 여행 작년에 몇 번 가셨어요?
한 대여섯 번은 간 것 같아요. 제주도도 가고. 제주도에 가서 이번 처음으로 뚜껑이 열리는 차를 렌트해봤어요.
어.
네.
뚜껑이 열리.
뚜껑이 열리는 차. 아, 열려 있다고? 하지 마! 하지 마!
뭐 아무 말도 안 했어!
하지 마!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
아, 난 뭔 참가해서, 아, 뚜껑이 열린.
뭐라 그러죠? 컨버터블, 오픈카라 그러나? 이게 이 지붕이 열리는 차를, 거, 그거를 지붕을 열고 가족들을 태우고 그 제주도의 그 길을 달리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컨버터블. 예. 까브리올레. 뚜껑이 열린다.
예. 그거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저는 가족끼리 여행을 거의 안 가요. 일 년에 한 번 가나? 제가 여행을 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그 짜는 게 귀찮아요. 그래서 누가 가자고 하면 가요.
가면 막상 가면 좋죠.
가면 좋아요.
그렇죠. 그냥 귀, 귀찮은 거죠. 그 계획하고 막 이러는 게 어디 가고 뭐, 뭐 숙소 잡고 이런 게.
맞아요. 어, 십오 년 동안 휴가를 한 곳만 갈 수 있다면 휴가를 가야 하면은 꼭 여기만 가야 돼요.
<laughs>
그죠?
무조건 거기만 가야 돼.
네, 휴가가 딱 하루가 생겼어요.
네. 근데 기안팔사가 가이드 해주는 생활여행.
일단 아니야. 전자는 아니에요.
<laughs> 현지인처럼 살아보기.
전자는 일단 빠져야 돼.
그러니까 뭐 기안팔사 살고 있는 과천에 가서 그냥 과천에서 하루를 보내는 거죠. 같이 밥도 먹고 뭐 노래방도 가고.
근데 기안팔사가 계획한 대로 해야 돼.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일단 기안팔사가 계획하든 안 하든 기안팔사가 같이 껴서 어우러진다면은 컨디션이 되게 좋아야 돼요.
네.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서 화를 많이 참을 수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좀 조건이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십오 년 동안 휴가를 한 곳만 가야 되는데 그때마다 기안팔사랑 같이 간다?
근데 십오 년이면 성장을 하지 않나? 사람이라는 게?
근데 이제 기안팔사에 이제 제가 옛날부터 봤잖아요.
네.
한 구 년 됐거든요, 본지.
네네.
구 년 동안 이제 그 그래프를 보면은 꾸준해요.
<laughs> 아, 아,
완성돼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인간이. 뭐 발전, 뭐, 뭐 쇠퇴, 뭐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이런 사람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러면은 아, 일단 저거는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상대가
친척들과 강원도 단체 여행,
비용이 지원이 된다.
친척들과 가는 여행. 이건, 이거는 기안팔사가 앞에 껴있는 걸 보면 친척들도 뭔가 페널티 같은 <laughs> 느낌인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저는 어, 근데 어떤
그렇죠.
아, 우리는 돈독한데?
친척이냐?
친, 친척들하고?
저, 어, 저도 사이가 좋아서 어제도 왔거든요. 친척들이 저희 집에. 그래서 저는 어제요? 어제는 어, 네 분 오셨어요.
네, 더 많이.
더 많이?
할아버지 할머니 막 다 가셔. 이게
조카들.
난 좋은데.
보통 집이 저는 몰랐어요. 우리 그 친척들이 사이가 좋아가지고 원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망나니가 한 명씩 있더라고요. <laughs> 집안마다 망나니가 있었어요.
아, 있어요.
보통 그 역할을 삼촌이 많이 하는데 삼촌이 아니면 막 작은 어머니, 큰 어머니, 사촌이라든지 한 명이 있어.
있어, 있어. 그렇죠. 작은 아빠. 어, 그렇죠.
근데 아무도 없다? 그럼 나예요. <laughs>
<laughs> 있어, 없어, 그러면?
에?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좀 약간 <laughs> 좀 그렇긴 한데 보통 이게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면은 망나니가 한 명 있어.
예.
그래서 그래서 좀 약간 페널티 느낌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작가님이.
그리고 침착맨이 항상 맨날 그 성묘 가기 싫다고 맨날 <laughs> 투덜대잖아요.
아, 안 가짜뉴스, 가짜뉴스.
성묘 때마다 진짜 막, 아, 막
가짜뉴스예요? 주물발, <laughs> 주호민발 가짜뉴스.
빨리 그거 자기가 그 짱 되고 싶다고 다 없애버리게.
아니, 저는 그 조상님들을 만나 뵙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네.
근데 다만 조상님들이 계신 곳이 지장산이라고 산을 하나 넘고 들어가 가지고 있는 좀 배산임수 고려해서 만든 데가 있어요.
네. 어디예요?
거기, 거기가 좀 힘들다.
아,
좀 이렇게 좀 징징댄 거였어요.
친척을 싫어하는 건 아니죠? 그냥 성묘가 싫은 거죠?
아니, 성묘도 좋아요. 근데 그 위치가 좀 부담될 뿐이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대충 나왔어요. 근데 이게 지금 그 휴가라는 거에 대한 의의가 뭡니까?
쉬는 거죠.
평상시에 있던 스트레스를 푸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 두 개의 선택지는 스트레스를 오히려 더 가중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덜 스트레스를 받는 쪽을 골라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친척이 좀 더 힘들지 않을까.
친척이 힘들다고요?
예, 친척이 좀 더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
기안팔사는 그냥 그러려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원래 기안팔사니까.
음, 그렇죠.
근데 친척들은 적응이 좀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친척들을 많이 만난다고 하더라도 일 년에 뭐 한두 번, 세 번 이 정도가 다거든요.
음, 네네. 네, 네.
그게 안 돼 있어요. 그 단련. 나는 기안한테 평상시에 담금질이 돼 있어.
음, 아하.
그래서 기안이 뭔 짓을 해도 또 시작했네 가 되지만 친척들을 오랜만에 봤을 때 그게 어?
익숙해. 아,
아, 까먹고 있던 패턴인데?
공격이 콤보가 들어오는데 어, 까먹은 패턴? 그럼 당해야 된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처음에는 친척들과의 강원도 여행이 낫다고 생각했어요.
어.
왜냐면 저희가 아들이 둘이잖아요.
예.
여-, 여덟 살, 다섯 살이고 엄청 장난꾸러기들이에요.
음.
근데 친척하고 같이 놀잖아요?
봐줘.
누군가 우리 애들하고 놀고 있어.
봐줘, 봐줘.
어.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 또 다른 조카들이 많아. 그 조카들은 또 나하고 놀아야 돼. 똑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리고 아이들도 그 인격체이기 때문에 알아요.
음. 네. 뭐요?
누가 좀 더 재밌는지.
<laughs> 아, 맞아요.
조금이라도 더 재밌으면 거기에 막 바글바글 몰려있어요.
맞아요. 맛집이야.
그러면 솜사탕 아저씨처럼 주변에 풍선 부는 아저씨처럼 내 주변에 다 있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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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어.
무슨 그 맛집 거리에 가면은 한, 한, 한 집에만 줄 서 있고 나머지 집은 다 일하고 있어, 그냥.
어. 어. 그리고 풍선 아저씨를 믿는데 문제는 뭐냐?
음.
이렇게 다 서 있지가 않아요. 두 명이 매달려 있어.
아, 맞아요.
<laughs> 두 명 정도가.
맞아요.
그래서 이게 좀 힘들 수 있다.
힘들 수 있다, 체력적으로.
하지만 평상시에 이제 뭐 슬아 이제 자녀가 이제 두 분 계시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오랜만에 만난 친척은 노는 게 재밌거든요.
그렇죠.
신선하기 때문에. 그리고 오랜만에 봐서 막 애가 또 크기도 하고.
네. 네네. 네.
그래서 막 돌아가면서 이게 같이 놀다 보면은 좀 육아에서 좀 스트레스가 좀 해방될 수 있다. 뭐 그 점이 기한은 없어, 그런 거.
그렇죠. 그리고 강원도 단체 여행 비용 지원된다는 게 되게 큰 건데 기한이 <laughs> 건물주가 됐어요.
아,
그 비용, 비용 처리 가능하다. 그래서 그것도 걱정이 없다.
아, 둘 다 똑같은 거다.
네.
비용 지원 된 게.
네. 네, 네, 네.
근데 기한이 조용히 말할 수도 있어요. 좀 많이 나오면 n분의 일 하자. <laughs> 형, n분의 일 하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나오면. 기한이 또 생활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고르자면은 익숙한 기한 쪽인데, 기한 쪽으로
저도요. 저도 기안 팔사랑 가고 싶네요. 아, 왜냐면 같이 여행 가봤잖아요. 즐거웠어요.
실제로 가면 되게 재밌게 놉니다.
막 정말 아이처럼 놀죠. 물수제비 튀기고 방방 타고 그러고 놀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보통 사람들끼리 가면 놀다 보면은 이제 뭐 할 게 딱 끊겨가지고 좀 적막이 흐를 때가 있잖아요.
그쵸.
제시를 해줘요, 항상. 뭘 할지.
그쵸.
이상한 짓을 해서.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분위기 메이커다.
좋습니다.
저희는 기안팔사가 가이드해주는 생활여행 요걸로 하겠습니다.
한 곡만 나오는 뮤직 페스티벌 대 한 영화만 틀어주는 영화관.
아, 근데 이게 노래는 명곡이든 후진 노래든 질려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영화는 안 질려.
저는 열 번 넘게 본 영화 이런 거 많아요.
이십 번씩 삼십 번씩 볼 수 있어요.
네. 아니, 그리고 이건 그냥 딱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영화는 어쨌든 두 시간이 지나갑니다. 노래 뭐 길어야 사 분이에요. <laughs> 그거 사 분짜리로 계속 이제 고막을 맞는 거하고 어째, 어쨌든 두 시간 동안은 또 보게 됩니다.
아, 그치. 둘 다 듣기 싫다고 친다면?
그래서 저는 영화관이 훨씬 낫다. 그리고 쾌적하고.
그럼 이건 어때요? 한 곡만 나오는 뮤직 페스티벌인데 링딩동이야.
네. 링딩동 링딩동 그거요? 그거 수능 금지곡이죠.
네. 그거 아니면은 더블유에스 오공일.
따라닥딱 그대여.
아, 따라닥닥이면은 들을만 하잖아.
아니, 안 돼.
왜냐면 그거 열 시간 버전 있어요, 유튜브에.
안 돼, 안 돼.
나 마감할 때 진짜 그거 들으면서 했어.
따라닥딱은 안 돼. 안 돼. 안 돼. 따라닥딱은 안 돼.
근데 따라닥닥이 삼 분이 계속 반복이 아니에요. 따라닥닥 부분만 열 시간으로 채워넣었어.
그리고 한국, 저, 제가 요즘 좀 조심해야 된다고 느낀 게 요즘에 그 인, 인터넷에서 그 관짝 음악이 되게 유행이에요.
아, 예.
띠띠리리 띠띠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리 이거를 제가 몇 번 흥얼거렸더니 저희 다섯 살짜리 막내가 띠리리 띠리리 그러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중독성이 그렇게 강해, 노래가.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저러는 거는.
이게 아무래도 밸런스가 노래가 좀 안 좋잖아요, 지금.
네네. 안 맞아요?
그죠?
그쵸, 노래가 좀 불리하죠.
그러니까 좀 노래 쪽은 메리트를 줘요.
아.
링딩동으로. 항공 이 링딩동만 틀어주는 뮤직 페스티벌. 근데 퍼포먼스는 엄청나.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을 보는 재미가 있어. 뭐야, 막 음, 음식 같은 것도 사 먹고, 그쵸? 산책도 하고. 그 대신 링딩동이 저기서 막 들리는 것 뿐이야. 근데 계속 그냥 주변도 산책도 하고.
영화관은 꼼짝도 못하고 봐야 된다는 거죠?
어, 저기는 못 움직여. 근데 저 한 영화만 틀어주는데 내가 고르는 게 아니고 저기서 막 다짜고짜 틀어줘요.
네. 네. 아, 그건 좀 위험한데?
그러니까 난 그게 차라리 링딩동이 나오는 뮤직 페스티벌이 훨씬 낫지 않나.
근데 제가 예전에 다른 나라에서 인도 같은 데서 영화관을 보여준 적이 있거든요. 거기서는 막 마블 영화 같은 거에서 히어로가 딱 등장하잖아요. 관객들이 다 일어나요. 그래서 예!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아, 페스티벌처럼.
예. 근데 만약에 한 영화만 틀어주는 영화관이 되면은 사람들이 모든 장면을 이제 외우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모든 씬에서 나, 나올 때마다 막 사람들이 환호하고 오히려 막 즐기는 자 모드가 돼서 되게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아, 여기서 좀 이렇게 부딪히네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또 주호민 작가님이 영화를 좋아하셔서 그래요. 가족들하고 가, 가는 링딩동 페스티벌 갈 의향이 있습니다.
링딩동 페스티벌.
다 같이 떼창할 거 아니야.
그쵸.
리기리기리기 링딩동 고르시죠.
자, 그러면 저는 한 곡만 나오는 뮤직 페스티벌로 정하겠습니다.
결승전입니다.
이거 기안팔사가 좀 선녀 아니에요? <laughs> 다시 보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럼 기안팔사랑 다른 음악 페스티벌에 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기안팔사랑 있는 거는 자유 아니냐. 근데 저기 뒤에 생활여행이 붙어 있어. 음악 페스티벌이나 무슨 뭐 강원도나 이런 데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식당 정도만 <laughs> 왔다 갔다 하고 그냥 동네 산책 같이 하고 노래방 정도, 코인 노래방.
아니, 친구랑 같이 여행 가는 게 왜 이렇게 숙연해지지? 이거, 이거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
근데 그게 한 곡만 나오는 뮤직 페스티벌하고 약간 궤가 비슷해요. 화제가 <laughs> 좁아. <laughs>
그리고 한 곡만 틀어주는 뮤직 페스티벌은 그 노래가 술을 먹진 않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기안은 술을 먹어요.
꼭 먹자 그래요. 같이. 무조건 먹어요.
먹고 술을 좀 먹어줬으면 해요.
네.
가, 같이 있는 사람이.
그래서 안 먹어주면 섭섭해요.
막 강권하진 않아. 네. 근데 일로 와서 한잔 하래.
그래서 됐다 그러면 에휴, 그러는 거 아니요? <laughs> 이러면서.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혹은 오 분 뒤에 다시 한번 물어봐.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안팔사와의 생활여행을 선택하겠습니다.
왜요?
최근에 만났어요. 최근에 밥을 같이 먹었는데 즐겁더라고요. <laughs> 잠깐만 두 시간 정도 있었어요.
아, 몇, 몇 시간 있었어요? 두 시간.
네.
저는 이제 팔 개월, 기안팔사에게 팔 개월 노출된 적이 있었거든요.
아니 무슨 방사능이에요? 누출이라뇨. <laughs> 노출이라뇨.
근데 이제 그 한 달간 노출돼야 하잖아요.
네.
한 달까지는 괜찮아요.
음,
근데 이제 한 사, 오 개월쯤부터 이제 신호가 와요. 내 몸에 이상 신호가.
음, 음. 발현이 돼요, 이제?
왜냐하면 그때, 그때 되면은 뭐 얘가 뭐 기안팔사가 뭐 이상하다거나 막 뭐 더럽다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네. 네.
되게 깨끗하고 한 그 분이지만 상식, 내 상식이 자꾸 어그러져. 그래서 뭐가 비상식인지 상식인지가 헷갈려, 내 안에서.
아, 아, 그 상태가 되는구나.
그래서 혼동이 와.
아,
그러면서 막 모든 게 다 붕괴되는 것 같아. 특정 단어 계속 발음하면 이상하잖아요. 그
게슈탈트 붕괴. 그게 오는구나.
상식 붕괴 현상이 일어나요.
아,
근데 한 달 정도면은 괜찮다.
그게 유쾌할 수 있다.
육 개월.
한 달까지는.
왜냐하면 확실한 내 안에 상식이라는 게 딱 자리 잡고 있으니까. 근데 사 개월부터는 개념이 모호해지면서 <laughs> 이상해진다.
어, 그럴 수 있다.
사람이 왜 꼭 팔이 두 개야? 막 이렇게 돼, 나중에.
<laughs> 그 정도예요?
왜 두 개여야 하지? 이상하지 않아? 막 이렇게 돼. 그래서 고른다면 기안팔사와 그 생활여행 가기.
네. 아, 좋습니다. 저도요.
야, 벌써
이걸 왜 부-, 싸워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같이 가면 좋은 건데.
십오 년 동안 가는 겁니다.
십오 년 동안.
매년. <laughs> 네.
저 구 년 했으니까 좀 차감 되나요? 그 옛날에 그 차승원님 나온 거 뭐죠? 삼시세끼처럼 해야 돼.
아, 기한 새끼요?
기안과 산다. 그리고 기안이 이미 다 사-, 어? 뭐라고?
아니, 아니, 아니.
기안 살게요?
아니, 기한이랑 새끼를 먹으니까.
기안 새끼, 아, 기안 새끼. 기안이 살고 있어 이미. 그래서 이미 다 계속 오래 살면 기안화 될 거 아니에요, 집이 다.
네네. 그렇죠.
구조나 <laughs> 이런 어떤 아이템이나 어떤 용품들이 거기에 들어가서 한 달 사는 거죠.
그렇죠. 네. 아, 그,
내, 그 대신 내 물건 하나도 갖고 오면 안 돼.
그러면 진짜 물건이 없을 텐데 옛날에도 놀러 왔는데 삼십 평짜리 집인데 바닥에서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돼.
아, 그래요?
아, 좋다.
아, 아, 알겠습니다.
결과 만족하시나요?
맞아.
<laughs> 만족이요? 아니, 만족하죠. 뭐 기한과의 휴가 즐겁죠.
그럼 기한이 사실상 어느 순간인가부터 인간 취급을 못 받고 있어요.
네.
댕댕이, <laughs> 댕댕이랑 여행 가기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 정도 아니에요.
그 정도긴 해.
<laughs>
실제로 그래가지고 그 여행을 같이 간 적이 있었는데 빡빡 투어라고 했어요. 일정을 되게 빡빡하게 짜요. 몇 시부터 몇 시, 몇 시부터 몇 시, 몇 시부터
근데 저는 그거 계획 짜는 거 자체가 여행의 재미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여기, 여기서 이걸 먹어야 돼. 막 이러면서 막 계획을 짜는 거 자체가 재밌는데.
아, 막 이렇게 망상하는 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망상이 아니에요. 아니, 안 이루어지는 게 망상이지. 가서 먹을 건데 그게 왜 망상이에요?
가서 어떻게 다 이루어져, 여행 가서. 빡빡 투어의 장점. 진짜 편해요. 자, 이제 어디 가시면 됩니다. 타세요. 이거 타세요. 몇 시에 뭐 케이블카 있습니다. 타세요. 근데 문제. 변수가 발생하잖아요. 뭐 케이블카가 막 멈춘다거나 갑자기 차량이 막 운행을 안 한다거나
음. 식당이 뭐 쉬어, 쉬, 쉬는 날이야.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간대 휴업이라거나 아니면 뭐 바뀌어 있거나
바뀌어 있어. 지도엔 있는데. 아! 망했어!
어 망했다 그래. 어.
이렇게 돼요.
근데 그게 묘미잖아요, 여행에.
네.
근데 그거까지는 포함을 안 시키나 봐요, 여행으로.
그건 안 돼요.
안 돼. 빡빡 투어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바로 망했어가 나와. 이미 앞에서 한 세네 번 재밌게 놀았거든요, 계획대로. 근데 그거 한 번 딱 어그러지면 아, 아 망했어 그러면서
완벽주의자예요.
망해서까지는 괜찮은데 미안하다 그래. 삼 분에 한 번씩.
미안해.
누가 자꾸 미안해.
미안해.
어, 자꾸 미안하대.
미안해.
그러면서 막, 막 당황해가지고 그럼 여기로 갈까 하면서 후보지를 또 정해놓은 게 있어. 그럴 때를 대비해서.
몇 개.
후보지가 가서 딱 또 닫았어. 삼 분에 한 번씩 계속 미안한 울음소리 같이. 왜 미안해? 본인.
어? 제 착각 중에 하나였는데 제가 이제 여길 가자고 하면 사람들이 기대를 할 줄 알았어요.
기대할 줄 안 해, 안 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무도 기대가 없었어. 그냥 가면 되는 거였어.
아이고, 설사 기대를 했다고 하더라도 빡빡 투어 가이드님이 재밌게 잘 짜준 거를 우리가 그 혜택을 받는 건데 그거 안 해줬다고 해서 화낼 사람은 아무도 없어.
네. 네네. 다음부터는 마음 편하게 계획을 짜보겠습니다.
그래서 빡빡 투어 자체는 좋습니다.
만약에 주호민 작가님과 주호민 작가님이 여행을 가면
네, 맞아요.
주호민과 주호민이 가는 빡빡 투어면 진짜 끔찍하다.
숨 막혀. 내가 생각해도 숨 막혀.
서로 미안하다 그래. 한 번 걸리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니야, 내가 미안해. 아니야, 내가 미안해. 아니야, 내가 미안해.
작가님은 추천하실 만한 여행지 없으세요?
어, 저는 옛날에 가평 갔어요. 가평 좋았어요. 조용한 데 가면 좋아요.
그쵸. 뭔, 나이 먹어서 그래. 그거야.
옛날에 난 수목원이 왜 좋은지 몰랐어.
아, 저 수목원만 찾아다녀.
아침 고요 수목원 있잖아요. 거기 가평에 유명한데.
맞아요.
나 가서 뭐야? 왜 여기까지 와서 가평풀을 봐야 돼? 근데 그게 조용한 게 있더라고.
좋아요. 조용한 게 있어요.
조용한.
자, 이제 곧 휴가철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사회적 거리두기는 이제 유지를 해야죠, 그래도. 네. 근데 유지한 채 이제 여행을 잘 다니셨으면 좋겠고, 특별 여행 주간이라는 게 이제 생긴대요. 단체나 가족들이 여행을 갈 때 도와줍니다.
금액적으로?
뭐 그렇겠죠. 뭐 그밖에 도와줄 게 더 있어요? <laughs>
아니, 뭐 그냥 정부에서 보내줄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시- 적적할 수도 있으니까 같이 여행 가라고.
아, 그냥 말동무. <laughs> 아, 그것도 방법인데.
가족당 여행 갈 때 공무원이 한 명씩 껴가지고.
아, 약간 쉘파처럼 짐도 들어주고.
아이, 그 짐꾼이잖아, 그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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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닌가?
짐은 각자 들고 가서 레크레이션도 좀 같이 하고.
아, 짐은 각자 들어? 아, 나는 짐꾼이 필요한데.
좀 그렇네.
아무튼 특별 여행 주간도 있고 그러니까 잘 이렇게 유지하면서 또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그래야지 또 이 내수가 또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또 되니까 아, 그때 맞춰서 또 여행 계획 잡는 것도 아, 좋습니다.
예. 저희도 그때 한번 가죠. 네.
지금까지 콕 월드컵이었습니다. 그럼 공무원 그 파견이 되나요?
<laughs> 저 힘 좀 좋은.
아니라니까, 짐꾼이 같이 여행 가는 거라니까.